이 문제는 선생님 수업 시간에 해주긴 했는데, 자, 이게 sin A, sin B, sin C인데 이거를 우리가 뭘로 바꿨었어? 길이의 비로 바꿀 수 있었어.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떻게 되냐면 그 sin A의 값은 우리가 그렇게 배웠지. 그러니까 sin A분의 A가 2R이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는 요걸 가지고 우리 어떻게 이 sin A의 값은 2R분의 A다 라고 해서 바꿀 수 있었잖아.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저걸 다 바꿔주면 2R분의 A 대 2R분의 B 대 2R분의 C로 쓰게 돼. 그럼 이 아이가 뭐가 되냐면 A 대 B 대 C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됐지? 그래서 이 아이가 뭐가 되냐면 8대 13대 15가 되는 거야. 이렇게. 8대 13대 15. 됐지? 그러면 이게 왜냐면 이게 8대 13대 15라고 했으니까. 그럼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삼각형을 잡아서 해야 되는데 삼각형이 이렇게 요렇게 잡혀서 이게 8대 13대 15니까 8대 13대 15다. 이렇게 길이 비율을 쓸 수 있어. 그럼 여기 각도가 이렇게 있게 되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생각하면 코사인 세타를 계산할 수 있는 거야. 코사인 세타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 공식을 코사인 세타를 이제 외우는 친구도 있어. 근데 꼭 못 외우더라도 그냥 j 코사인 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15k의 제곱에, 자, 이거는 8k의 제곱에 13k의 제곱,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되지? 마이너스 2배의 8k의 13k 거기다가 코사인 세타 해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럼 여기는 얘는 계산해주면 225가 되고 k제곱을 다 약분할 수 있어. 64, 169 빼기 2 곱하기 8 곱하기 13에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얘한테서 우리가 뭘 얻을 수 있냐면 계산이 되잖아. 얘가 계산해주면 233인가? 그래서 빼주면은 마이너스 8인가 봐. 그리고 이게 빼기 2 곱하기 8 곱하기 13의 코사인 세타가 돼. 이렇게. 그럼 얘가 계산해주면 코사인 세타는 8은 약분되잖아. 그래서 26분의 1인가? 이렇게 되는 거지. 어이구야. 계산이 좀 복잡하다. 그지? 얘가 선생님 계산 맞게 한 거겠지? 64, 169, 220, 233 맞는 것 같아. 자, 이렇게. 선생님 그랬어. 때에 따라서는 세타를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 계산이 복잡해질 수도 있고 단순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너무 복잡하다 그러면 다른 데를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는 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예를 한번 더 들어볼게, 선생님이.
자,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는 얘를, 여기는 얘 있지. 여기를 알파라고 잡고 다시 한번 해볼까? 그럼 어떻게 되면 얘가 64k제곱에, 자, 그리고 이거는 225k제곱, 자, 플러스 169k제곱 마이너스 2배에 8k, 13k, 그리고 코사인 알파가 되는 거야. 그럼 코사인 알파의 값은 얼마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계산해 보면은 이게 64니까 이거 지워주고 이건 105가 될 거고, 얘 200, 330이네. 330을 2 곱하기 8 곱하기 13으로 나눠야 되는 거지. 그러면 나눠주면 얼마가 되지? 2 해주면 이거 얼마지? 어이구, 이것도 복잡한가? <laughs> 100 얼마냐? 65? 165? 자, 8로 안 나눠 떨어지지. 와, 뭐야. 이것도 복잡한데? 선생님이 잘못한 것 같은데? 64, 64, K제곱에 225, 169, 105. 와, 이렇게 복잡하면은 안 되는데, 계산이. 여기 잘못 계산했구나. 13K에 15K구나. 선생님 여기 잘못 썼다. 어쩐지. 여기 둘 다 이렇게 복잡한가 했어. K제곱 요건 맞았고, 여기 빼기 2배에 13K에 15K인데 선생님 이거 잘못 썼어. 여기 코사인 알파 이렇게. 그럼 이제 200 코사인 알파가 200, 330이었지 아까. 요거를 2 곱하기 13 곱하기 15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그럼 요거 이렇게 30이잖아. 그래서 여기 나눠주면 11이야. 얘는 13분의 11. 그나마 이게 낫다. 그래놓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 사인 알파를 계산해. 그럼 사인 알파는 어떻게 하느냐면 코사인 알파가 13분의 11이잖아. 그래서 이게 13이고 11이고 여기 알파니까 계산해주면 여기 어떻게 169, 121 빼주면 얼마지? 이거랑 이거를 빼주면 48? 루트 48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알파는 13분의 루트 48이 되는 거지. 이렇게. 왜냐면 요것분의 요거, 요것분의 요거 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 우리 넓이는 이제 어떻게 되지? 넓이는 13k 곱하기 15k의 사인 알파 해야 되잖아. 사이에 끼인 거. 우리 코사인 세타 왜 안 쓰는지 알겠어? 사인 세타로 바꾸기가 너무 복잡해. 계산이 복잡하다고. 그래서 이거 안 쓴 거야. 알았지? 우리가 그래서 요거 바꿔서 알파를 잡은 거지, 이쪽을. 그러니까 어느 각을 잡느냐에 따라 계산이 조금 소홀해질 수도 있어. 그럼 우리 어떻게 돼? 뭐 해야 되지? 2분의 1에다가 곱하기 13k 곱하기 15k 곱하기 13분의 루트 48 해주면 이 아이가 넓이가 얼마라 그랬더라? 넓이 얼마였어? 2분의 15 루트 3.
그래서 얘가 2분의 15 루트 3이다. 이렇게 쓴 거야. 우리 어떻게 되겠어? 여기 2 지워지고 2 지워지고 그 다음에 15 지우고 15 지우고 그럼 여기서 얘가 얼마가 되냐면 13 지우고 13 지우니까 루트 48의 k제곱은 루트 3이다. 지워지면 루트 16. 그래서 얘는 4k제곱이 1이다. 따라서 k는 얼마가 된다? 2분의 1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럼 이제 끝났다. 그지? 둘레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8k 더하기 13k 더하기 15k. 그러면 얼마가 돼? 28, 36k에서 k가 2분의 1이니까 계산해주면 18이 정답이 되는 거지. 알아듣겠어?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계산 좀 많았다.